안녕하세요, Mamix입니다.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또 새로운 쿠키, 자몽맛 쿠키가 나왔어요. 그리고 몇 가지 업데이트도 되는데요. 마법 공방이라는 것도 생겼고, 일단 자몽맛 쿠키부터 뽑아보죠. 어, 무료로 뽑기, 신규 쿠키 확률이 up. 요걸로 항상 뽑는 거죠. 세 번이나 기회가 있으니까 무조건 뽑겠죠. 고! 자, 스페셜 쿠키 장자, 치즈케이크 맛 한 번도 써본 적 없고요, 진짜로. 피스타치오 맛은 좀 써봤는데 별거 없었고, 좀비맛 쿠키는 잊혀진 쿠키죠. 오케이, 새로운 쿠키 몇 장? 열일곱 장. 대박 뛰어, 대박 쳤고요. 스물세 장이 좀 더 좋네. 뭐 어쨌든 슈프리마 쿠키도 이제 안 쓰는 것 같고, 일단 뽑았고요. 펫도 뽑아야죠. 신규 펫. 음, 얘는 이름이 뭐냐? 이름 먼저 안 알려주고 일단 신규 펫. 무슨 에이드 같은데요. 네 개나 있으니까 이건 뭐 거의 확실하겠죠. 한 방에 뽑기를. 스페셜 페달. 음, 쌍둥이 덤블, 미니 잭슨 안 쓰고, 치즈 뭉치 고양이 아까 걔랑 세트죠. 안 쓰는 애들 계속 나오고요. 영혼 투구. 어, 레벨업이 안 되네. 이거 쓰긴 가끔 쓸 때가 있는데. 배드 페퍼. 잠깐. 네, 안 나왔군요. 안 나왔어. 확률 up이랬니? 확률만 up이 됐을 뿐 준다고 하진 않았다. 뭐 할 말은 없네요. 불꽃박쥐 안 쓰고, 참나무 주투송 진짜 안 쓰고, 용의 꼬리도 안 쓰고, 안 쓰는 것만 골라 골라 골라주고, 새로운 펫 열네 개, 아 열다섯 개 주지. 열네 개는 어떡하냐. 하나 부족하잖아. 도토리 부엉이 안 쓴 지 오래됐고 옛날에 썼었는데. 자, 이렇게 해서 세 번 만에 다 했습니다. 신규 보물도 있으니까 일단 요거 하나 뽑고요. 신규 보물은 아, 라인 마일리지를 다 써버렸네 저번에. 신규 보물 뽑는데 써버렸군요, 마일리지를. 일단 보물이 보석이 많이 있으니까 이건 신규 보물 뽑으면 무조건 이득이거든요. 십 플러스 일에 한번 가, 아, 이쪽으로 뽑으면 안 되는구나. 큰일, 큰일 날 뻔했네. 이쪽 스페셜 보물 뽑기 해야죠. 십 플러스 일에 여기가 뭐가 다르냐면은 요 보물들이 더 많이 나온다고 해요. 자, 신규 스페셜 보물 한 땀 한 땀 보고 있어도 되지만 어차피 레어는 맨 마지막에 하나 나오잖아요. 다행. 음, 오케이. 파도의 소라 껍데기. 아, 맨 마지막에 하나 나오는 거 아닌가? 제가 잘못 알고 있었나요? 하나만 나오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음, 하여튼 뭐 레어 하나 나왔고 그게 신규는 아니었어요. 부활의 날개 젤리 많이 주네. 어, 요렇게 꼭 하나만 요렇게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순서가 꼭 처음 맨 마지막은 아니군요. 그렇고 또 뽑아야지 뭐. 마일리지 찰 때까지 뽑고, 아, 정 안 나오면 마일리지에서 살게요. 음, 이 보물은 오케이. 새로운 보물 붉은 파워 에너지 드링크 나왔습니다. 꿀방울 젤리가 나타난다. 꿀방울 젤리는 이동속도가 빨라질수록 점점 더 많이 나타난다. 속업이랑, 어, 이속이랑 관계있는 이속에 점수를 더해주는, 뭐 나머지는 다 필요 없고 어차피 안 나오잖아. 부활 젤리는 되게 많이 나오네요. 음, 부활 시리즈인가? 이거 부활의 날개 젤리 왜 이렇게 많이 나와? 그게 많이 나오는 그런 타이밍인가 봅니다. 자, 됐고, 제 안 나왔으면 한 번 더 뽑을 뻔했는데 일단 레벨업부터 쫙 시켜줄게요. 음, 그런 거는 있을 때 다 레벨업 해줘야지. 아니면 헷갈려요. 하나밖에 없었고 쓰지, 쓰진 않는 거지만 그래도 돈이 부족할 것 같은데? 돈을 사야겠네요. 제일 중요한 건 얘인데 몇 렙까지 올릴 수 있을까요? 삼 렙. 돈이 없네. 자, 요거 좀 할인할 때 이벤트 있을 때 좀 많이 사놓든지 해야지. 돈은 맨날 부족해요. 야, 일로, 빠, 일로 빠져나오게 만들면 어떡해. 음, 어디까지 올렸는지 까먹었잖아. 레벨 삼, 레벨 사. 마법사탕도 뽑아야 되는데 재료가 없네요. 아, 재료가 이게 다 바뀌었어요. 그래서 뭐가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어. 어, 획득 방법. 쿠키 훈련소 챔피언스 리그, 마법 공방에서 제작하려는데, 아, 이제 뭔지, 뭔지 잘 모르겠고 이쪽은 다 됐고 펫으로 넘어가죠. 아, 골렘은 아직도 못 뽑았어요? 이, 제가 이 장을 달리질 않으니까. 삼십오 점 이오 초마다 자몽 드링크 생성, 일 초마다 놓친 젤리 먹어. 어, 놓친 젤리 먹어주는 개 상위호환 버전이네요. 자몽 드링크가 뭘까요? 속도를 올려주는 걸까? 아빠 두 개 부족하잖아. 아, 기분이 안 좋아요. 이럴 땐 두 개 써주죠. 하나, 둘.
음, 레벨업 바로 해주고요. 삼십사 점 일육 초. 그리고 일 초마다 놓친 젤리. 어, 뭐야? 이상한 걸 클릭했더니 화면이 막 넘어가게. 블루스택 안 좋아져서 광고가 팝업 광고가 떠요. 옛날에 안 그랬는데. 요즘 물약 모드구나. 이게 은근 헷갈려요, 물약 모드. 칠리를 배드페퍼를 쓰긴 쓰는데 아직 훈련소도 다 못해가지고. 음, 이게 다음 레벨이 일 점 팔오 초, 영 점 오 초씩 그냥 줄어드네요. 점수가 올라가거나 그러진 않고. 각인하면은 뭘 해주는지를 알려주질 않으니까 살짝 답답하긴 하네요. 신규 불끈 파워 에너지 드링크 좋고요. 그거는 뭐 깍두기 같은 거죠. 레벨이 십이까지 있던가요? 하여튼 한참 남았고요. 무과금으로 이걸 만렙 찍는다는 건 진짜 몇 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자, 요렇게 됐고, 퀘스트 보물의 전설 상점에서 많이 뽑았다고 약간 캐시백 해줬고요. 자, 요거 끼고 한번 달려보면은 이제 답이 나오겠죠? 일단 경기장 가서, 아니, 자몽맛 쿠키부터 볼게요. 쿠키 훈련소 가서 연습을 해보죠. 음, 아이템 뭐가 좋을까요? 새로 나온 요거 파워 에너지 드링크 한번 써볼게요. 요거랑 요거랑 요게 파워, 제 파도방울 소라 껍데기가 점수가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는데 얘가 무슨 능력이 있죠? 근데? 좀 읽어봅시다. 일정 시간마다 나타나는 장애물 코스를 잘 달리면 빠르게 광속 질주를 한다. 장애물 코스가 나오고 잘 달리면 속도가 빨라지는군요. 아, 그럼 파워, 요 새로 나온 거랑 아주 잘 어울리겠고, 속도가 빨라지면은 광속 질주는 다 부시겠네. 그렇겠죠? 부시면서 점수를 얻을 수 있는 케인 캔디 요렇게 가보도록 하죠. 자, 훈련하자. 아, 여기 캔디가 없긴 한데 여기 훈련 좀 하면은 캔디 재료를 줄 테니까 그걸로 캔디를 얻읍시다. 이런 데 들어온다고. 아, 여기 뒷배경에 잘 안 보이는 것들도 먹어주네요. 자석으로 먹어주네. 오케이, 제가 처음 보는 코스인데 헷갈리게. 어, 이게 좀, 이게 좀 먹을 거랑 안 먹을 거랑 되게 헷갈리게 생겼네요. 아이고, 쟤네가 꼭 먹을 것처럼 생겼어. 너무 헷갈리게 생겼는데? 이거 좀 맵 디자인 좀 맛있게 생겼어, 애들이. 이러면 안 되잖아요. 너무 헷갈린다. 물론 익숙해지겠지만 하다 보면. 아이고, 뭐 날라다니는 거 뭐 먹으라고 있는 거 아니었어? 뭐 거의 그런 느낌인데? 어?
방금 거대화 젤리를 먹은 것 같은데 저기 예선 안 통하나 봐요? 뛰어넘, 뛰어넘기 상태가 되면은. 이건 모티브가 뭐죠 도대체? 잘 모르겠네 모티브가 뭔지. 저 개구리 너무 잘, 맛있게 생겼잖아. 무슨 젤리같이 생겼어. 너무 헷갈리는 거 아닌가요 인간적으로? 점프하지 말고 가는 게 꿀이득이구나. 어, 방금 무슨 자몬 젤리 같은 거 줬는데 못 먹었어. 기분이 되게 나쁘고요. 아, 놓친 젤리 먹어주는구나 얘가. 그거 방금 확인했고요. 놓친 젤리 먹어주는 거. 아, 여기서 날리기 상태가 되면은 부시진 않네요. 아이고, 아래 있던 포션 다 놓쳤고요. 신나네. 어, 이천삼백만 점이야? 점수 미친 거 아닙니까? 이거 바로 이 정도면, 아, 이거 달리기 할 수 있게 해주는 거구나. 그냥 바로 현역 투입해도 될 것 같은데 경기에 바로? 레벨이 엄청 낮고 사탕도 없지만, 마법 사탕도 없지만, 이 판이 점수를 많이 주는 건가? 뭐 특별히 그렇게 점수 많이 준다는 느낌의 판은 아니었는데요? 좀 미친 것 같은데? 중간에 제가 그것도 많이 놓쳤는데 체력 포션도 이거 점수가 미쳤는데요? 음, 이천팔백만 점 시작하자마자. 근데 실버 삼 등급이야? 도대체 몇 점을 얻기를 원하는지 모르겠네요. 어, 이거 잘 봐야지. 하, 아래는 번, 달리기 있고 위에는 포션 있고 막 그러네. 골드 다음에 루비 위에 다이아몬드죠? 아니 이거는 다이아몬드 찍으려면 도대체 몇 점을 얻어야 되는 거야? 사천팔백만 점? 음, 정신이 아니, 새로 나온 쿠키가 사기니까 찍을 수도 있겠죠. 근데 기본적으로 한 십 레벨은 찍어야지 되는 그 정도 스-, 스펙인 것 같아요. 옛날에는 무조건 다이아몬드 뽑을 수 있게 해줬는데 요새는 좀 과금 유저의 우대 정책이랄까? 요 훈련 다, 기간 내 훈련 다 끝나면은 요 보석 천 개 주고 추가적으로 이천 개 주고 그러잖아요. 어, 그거는 좀, 좀 쓰신 분들을 위해서 남겨놓은 것 같아요. 옛날에는 되게 쉬웠는데 다이아몬드 찍긴 힘들겠네요. 음, 잠깐, 그리고 제가 궁금한 거는 이제 마법사탕을 만들 수 있는 재료가 생겼냐 안 생겼네? 열 개? 열 개 어떻게 넣었죠?
어, 세 개, 세 개, 다섯 개, 여덟 개. 아, 좀 많이 해야 되네. 그럼 이쪽 목표에서는, 훈련에서는 스무 개, 골드 원 가면 된다. 골드 원을 언제 가 근데? 어, 닭이 먼저냐 알이 먼저냐 그러고 있는 거죠. 그러고 있는 거고, 음, 하여튼 점수를 왕창 땄더니 이쪽에서 캐시백을 좀 해주네요. 보상받고 보상받고, 오, 요거까지 받았으니 레벨업이 되죠 그럼? 그럼 좋잖아. 보물 레벨업. 음, 그런 상황이고 뭐 별건 없고요. 보상이 엄청나진 않네요. 뭐 돈, 자, 요걸로 바로 현역 투입 한번 해보죠. 그래 비교가 되니까. 아, 근데 좀 너무 핸디캡이 좀 많이 심한데? 쿠키 누가 또 레벨업이 된다는 거야? 적어도 마법사탕은 있어야 되는데? 돈 주고 살까? 제가 그렇게 많이 팍팍 쓸 정도로, 원래 이게 사만 얼마에 있었는데 이거 지금 다 쓴 거라 해가지고 음, 좀 많이 부족하네요. 음, 이건 뭐야? 이거 왜 만들라는 거지? 아, 이게 좀 요번에 업데이트가 되면서 지금 나 지금 준서가 좀 뒤죽박죽인데, 요 마법 공방이라는 게 생겼는데 어, 헷갈려요. 엄청 헷갈립니다. 마법 공식 변격하기도 있고 뭐, 음, 뭐 각인도 시켜줘 모든 뭐 할 수 있는 건 다 여기서 만들 수 있게 만들어 놨는데 재료도 매우 헷갈리고요. 뭐 하여튼 정신 하나도 없어요. 옛날 재료 말고 새로운 재료도 막 써야 되고 뭐 이런 재료들 많이 생겨가지고 뭐 헷갈립니다 그냥. 음, 뭐 어디선가 추출해서 만들기도 하고 뭐 그러는 것 같은데 뭐 모르겠어요. 그냥 손 놨습니다. 이렇게 복잡하게 만들었는지 몰라요. 음, 제가 한 오천만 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과감하게 신규, 신규 쿠키, 자몽맛 쿠키 선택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보물은 부메랑 같은 거 시래기 넣, 넣지 말고, 음, 요게 레벨 순인가 지금? 그러면 요거 에너지, 에너지 제일 레벨도 제일 낮은 에너지. 자몽이 근데 부셔주는 애가 아니던데. 제가 부시는 줄 알았는데 이게 좀 바뀌어야 될 것 같아요. 부셔주는 애가 아니야. 어떡하죠?
그러면은 부시는 거 말고 점수 마-, 되게 많이 얻을 수 있는 게 요, 요게 얼음콩콩 초코케이크 의외로 점수가 많거든요. 해보니까. 그리고 요 부시기 조합은 끝났고, 음, 다시 분홍 조합으로 가죠. 분홍 조합 아니면은, 아, 탐험각 해가지고 빠져들어가기 조합으로 할까요? 이 세, 이 세계, 이 세계 탐험 조합으로 가봅시다. 예상 대기 시간 한 시 십구 분. 새벽에도 많은 유저분들이 즐기고 있죠. 전 세계에서. 음. 아, 되게 다, 메타 때, 메타가 되게 다양해졌네요. 이제 다시 분홍이들이 나오고 있고, 하여튼 요 보라돌이랑 요 쏙, 쏙 들어갔어요. 그리고 막 칠천만 점 이렇게 찍더라고요, 이제. 제 점수대에서 말하는 거예요. 아이고야, 개판이네. 뭐 하나도 못 먹었고요. 처음 해보는 거라서 이게 타이밍이 좀 익숙하지가 않네요. 오케이. 일단 점수는 잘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전혀 모르겠고요. 좀 많이 안 나오는 것 같은데 레벨이 낮아서 그런지. 역시 캔디도 없이 현역 투입, 마법사탕도 없이 현역 투입은 좀 무리가 있었나봐요. 일단 구백만 점 여기까지. 천만 점? 요 다음 천국에 들어가기 전에 이천만 점 정도 찍어줘야 되거든요, 최소. 아이고, 못 먹었어. 트롤이다. 이게 맨날 자동으로 먹어줘가지고 완전 생각을 못하고 있었네. 이것도 못 먹고. 그 집사 블랙베리 맛 쿠키는 자동으로 먹어주거든요. 가져오기 때문에 그런 거 대충 해도 됐었는데 신경 안 쓰고, 어... 적응이 안 되네요. 아무래도 처음 하다 보니까 적응이 좀 안 되고 있는데 뭐 적응해야죠. 천칠백만 점. 일단 레벨 낮은 것 치고는 점수 상당한 것 같고요. 천팔백만 점, 한 백만 점, 이백만 점 부족하네요. 역시 레벨빨 때문에 안 되긴 하는데, 어, 좀 잘했으면, 이거보다 좀 더 잘했으면은 약간의 포텐은 있어 보이고요. 그리고 워낙 딴 사람들이 이걸 가지고 점수를 많이 낸 걸 봐가지고, 그래, 그분은 한 레벨이 구십 정도 된 것 같긴 한데, 구인지 십인지 하여튼 포텐은 있어 보이는데 우선 체력도 너무 조금이고 레벨이 낮아가지고 점수가 많이 나오진 않네요. 이천만 점에서 벌써 죽어가면 안 되죠. 한 사천만 점 돼야지.
음, 불사조 조합은 아무래도 부식이 조합이랑 잘 어울리긴 하는데 너무 낮은, 레벨이 낮을 때 지금 캔디도 없이 투입을 해버려가지고 살짝 많이 아쉽네요. 현역 투입, 전혀 현역 투입이 할 수 있을 수준은 아니고요. 아직은. 캔디 생기고, 캔디 생기면 뭐 몇백만 점은 더 올라가겠죠? 음, 레벨 한 다섯 개는 더 올라야겠네요. 저쪽에 그거 열심히 해가지고 경, 경기가 아니죠. 그거 뭐라 그러지? 하여튼 훈련소 열심히 해가지고 레벨을 좀 많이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일단 그거는 개꿀이네요. 장애물 안 부딪히는 거는. 음, 자, 이 세계로 빠져들어가기 조합을 해봤는데 첫 번째 자몽이 완전 트롤링을 해버려가지고 레벨이 너무 낮아가지고 좀 아쉽게 됐네요. 음, 지금 좀 무리가 있었죠. 그 레벨에 점수가 막, 막 나오면 사기지. 아무리 신규 쿠키를 사기급으로 만들어 놓겠지만 레벨 사에 그렇게 만들면 안 되죠. 그쵸? 좀 키워서, 키워서 먹어야겠습니다. 키잡 좋잖아, 키잡. 키우는 맛이 있어야죠. 좀 키우기가 힘들어져서 예전에 비해가지고 좀 많이 복잡해진 것도 많고, 일단 제가 이게 간단해서 좋아하는데 아, 좀 복잡해지는 것 같아요. 좀 게임은 직관적이고 간단해야 좋은데 이게 캐주얼 게임이잖아요. 물론 연구할, 까-, 연구할 건덕지가 있으면 더 좋긴 한데 게임의 깊이가 생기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너무 복잡해지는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저 혼자만의 생각이고요. 사천오백만 점, 그래도 오천만 점은 찍어주네요. 컨트롤하고 아이템빨인가? 보물빨인가? 에너지 드링크가 있잖아요. 아이고야, 저거 못 먹었어. 저것도 못 먹었어. 정신줄 놓고 있죠?
어디서 나오는 저 황금 조각 같은 게 저 에너지 드링크에서 나오는 거구나. 오천만 점은 찍었네요. 어떻게 어떻게 어거지로. 사 렙밖에 안 된 내가. 조각이 이렇게 나오게 바뀌었는데 B등급, C등급 뭐 이렇게 있게 어, 헷갈려요. B등급으로 C등급을 만, C등급으로 B등급을 만들 수 있고 B등급으로 A등급을 만들 수 있고 뭐 이런 건가? 뭐 오천만 점이면 점수 보나마나 트롤이겠죠? 일단 젤리 미션 받고 미션 다 받고요. 저 마법 공방을 좀 잠깐만 살펴볼게요. 저도 처음 보는 거라 뭔지 뭐 소개를 시켜드리는 건 아니고 뭔지 그냥 같이 봅시다. 음, 데일리 미션도 열심히 해서 보석 채워야 되는데 귀찮고요. 음, 에너지 드링크 하나 더 생겼네. 시작하자마자 뭐 많이 받고요. 삼 레벨로 업그레이드 못할 것 같지. 하나만 있으면 업그레이드 삼 레벨로 되나? 오 레벨 업그레이드, 칠 레벨 업그레이드, 구 레벨 업그레이드, 십 레벨, 십일 레벨, 십이 레벨. 저건 다 캐시를 좀 불러줘야 되고요. 에너지 한 판에 꿀방울 젤리 이백 개. 요건 할 수 있겠지, 언젠가. 그리고 한 판에 꿀방이 젤리, 요것도 언젠가는 할 수 있겠지, 하다 보면. 그래서 열십칠 점 더하면은 육십육 점에서 매일매일 삼 점씩 해가지고 뭐 다 받으면 되죠. 그런 거고, 꿀방울 젤리 삼 레벨 업그레이드 하면 점점 더 강해지니까. 그러면 이벤트에서 또 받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마법 공방 좀 살펴볼게요. 추천수는 뭐죠? 하여튼 뭐 이런 거 만들 수 있다는데 보증선이 뭐 이런 건 다 필요 없고, 때탈출 다시하기 티켓, 이거는 보물 있으면 되잖아요. 근데 이걸 왜 만들어야 되는지 모르겠고, 어, 때탈출 뭐 가루를 이용해서 만드나 봐요. 요 가루를. 뭔가 추출하면 뭐, 뭐를 몇 개씩 주는지 한번 봅시다. 재료가 아무것도 없네? 재료함으로 가서 B등급이 많이 있고, 얘를 추출을 한번 하나 추출하면 삼십 개, B등급은 삼십 개 주네요. B등급 다 삼십 개 주겠죠? 그쵸? 다 삼십 개씩 주죠. 지금 세 개니까 구십 개 나온 거고, 그러면 저 아래 C등급짜리는 추출하기 하나 주네요. 하나. 열 배 차이, 삼십 배 차이가 나네?
그렇다고 하고, 음, 구매하기가 아홉 개? 되게 싸졌네요. 그리고 요 가루로, 추출한 가루로 구매를 할 수가 있는데 삼십 개로 몇 개를 구매해 주는 거예요? 다시 물어보겠죠? 한 개 구매하는데 아홉 개? 어, 되게 비싸졌네. 옛날엔 이렇게 비싸지 않았던 것 같은데. 음, 아닌가요? 제 기억엔 이렇게 비싸지 않았거든요. 보석 한 스무 개 있으면 막 열 개씩 스무 개씩 살 수 있고 막 그랬는데. 어, 되게 비싸졌고, 음, 돈 주고 사서는 업그레이드 못 시키겠네. 막 코인으로 막 샀거든요, 그 전에. 그래서 요런 거 모아가지고 사려는 만들려는데, 어, 이거는 경기에서 얻을 수 있고 뭐 그렇다는데, 뭐 아주 헷갈리는군요. 제가 지금 만들어야 되는 게, 음, 슈크림 맛 쿠키, 마법사탕 레벨 삼이 아니라 레, 아보카도 맛 쿠키도 만들어야 되고. 그, 하여튼 옛날에 만들기 쉬웠는데 되게 어려워졌어요, 만들기가. 비싸지고. 그렇네요. 제가 미리 막 만들 수 있는 건 거의 다 만들어놨는데 꿀이득이었네. 이렇게 비싸질 줄은 몰랐네요. 옛날보다 더 비싸졌거든요, 확실하게. 음, 요거 하나 사는데 가루가 팔백 개, 보석이 구십 개. 장난이 아닌 거죠. 옛날에 이렇게 비싸지 않았거든요. 보석 한 이백 개면 하나 만들 수 있고 그랬는데 구십 개짜리를 다섯 개가 구오 사백오십 개. 어, 왜 이렇게 만들어놨지? 갑자기 확 빈정이 상하네요. 아, 물론 저는 옛날 할 수 있는 건 만들 수 있는 거 웬만큼 다 찍어놔가지고 좀 제가 보석적으로는 이득 보긴 했는데 그래도 어, 좀 많이 비싸졌네요. 마법사탕 만드는 게. 뭐 꼴등 안 한 게 다행이죠. 오천만 점으로. 좀 그렇습니다. 그렇네요. 하여튼 오늘 이렇게 해서 자몽맛 쿠키 한번 달려봤는데요. 상당히, 어, 좋은 쿠키인 것 같고 레벨은 좀 올려야 되고요. 그 대신 어, 그런데 충격적인 건 마법 공방이 생기고 캔디 만드는 가격이 엄청 비싸졌다. 그게 좀 충격이네요. 한 다섯 배 비싸진 것 같아요. 체감상 정확하게 확인한 건 아닌데요. 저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히 계세요.